네, 오늘은 강원도 평창에 위치한 가산 이효석의 문학의 숲을 방문하고 있습니다. 꼭 한번 가고 싶은 문학의 공간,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평창에 있는 가산 이효석 문학의 숲을 찾아봅니다. 네, 자연의 경관과 어울려진 이효석 문학의 숲. 네, 그 내용이 궁금하시죠? 네, 겉으로 보여지는 효석 문학의 숲은 잘 정돈되고 또 예전의 정취를 그대로 살린 그 노력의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입구에 있는 게시 내용입니다. 대표적인 작품이죠. 소설 메밀꽃 필무렵의 이야기를 소재로 꾸며진 가산 이효석 선생의 문학의 숲입니다. 현장에 못 오신 분들도 이 화면을 보시면서 현장의 감각을 느껴보시고 여유 시간이 있으실 때 직접 방문해서 그 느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면서 문학 이야기가 스며나오도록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